경술일주가 가장 힘들어하는 궁합은 바로 극, 충, 원진, 형관계. 먼저 천간에서는 병화와 갑목이 대표적입니다. 병화는 금을 녹이고 갑목은 금에 의해 배인이 서로 심하게 부딪히죠. 특히 병진, 갑진 일주는 천간극과 지지충이 동시에 작용해 최악의 조합입니다. 다음은 무진, 경진, 임진 일주. 모두 지지충이 발생해 갈등과 다툼이 반복되니 장기적으로 해로하기 어렵습니다. 또 하나 지지의 사화는 원진관계입니다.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속으로 곱는 냉정과 불만을 남기죠. 특히 을사, 정사, 기사, 신사, 계사 일주처럼 음의 기운의 일주에서 원진의 기운이 발동됩니다. 마지막으로 술과 미의 형도 좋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잔소리와 갈등이 반복되며 지치게 하죠. 특히 미토는 같은 양운동이기에 충돌이 더 강하게 드러납니다. 결국 경술일주가 피해야 할 궁합은 극충원진형이 겹치는 관계입니다. 부부의 다툼은 결국 음양의 조화가 무너질 때 가장 거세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